아, 만나는 상대마다 미드 정글 듀오네.
미니언 생성까지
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잡아라. 우리 씨씨기가 없니? 나이스. 풀 뺐다. 누구, 누구 풀 빠진 거야? 판테 풀 빠진 거야? 아, 근데 W 찍어버렸네. 이렙갱 오는 거 아니야, 이거? 판테온 상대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근데 이게 얘가 이제 일 호 럼블 딜 씹는 게 조금 까다롭긴 한데, 그렇게 막 조이, 누구야, 갈리오 이런 애들처럼 그렇게 막 어렵진 않습니다. 빨리 이렙 찍고 싶다. 예선 이렙이네. 그냥 안전하게 E 찍을게요. 라인 너무 땡겨진다 이거 근데. 아이, 라인을 좀 밀어야 되는데. 오케이, 사일러스 위치 확인됐고. 조심. 집 갑시다. 판테건 육이다. 판테 육이야, 판테 육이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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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제발 좀. 나이스. 이러면 판테온 집 타이밍 놓치고. 가자, 가자, 가자. 뛰어라, 뛰어라, 뛰어라. 나이스. 판테풀. 아, 판테래. 갱플랭크 풀. 펜에 죽을 뻔했잖아. 또 안 보인다. 또 안 보인다.
나이스. 용치겠다. 럼블 너프 안 할 것 같아요. 대회에서도 아직까지 나오긴 하는데 그렇게 막 오피 느낌도 없고 지금 승률도 많이 떨어져서. 아, 빼라 빼라 빼라. 슬슬 bottom 기싸움 하는데 빼자 빼자 빼자. 와, 판테 세네. 가자. 나이스. 아, 연기 좋다. 미포 공 살짝 조심. 나이스, 용 먹었고. 미드 차이 슬금슬금 나죠 지금. 이거 이제 이 타이밍 조심해야 돼. 나 플 없고 아마 사일러스가 이제 미드나 top 볼 거란 말이야. 야야, 빼 빼 빼 빼 빼. 아, 잡혔네. 한테 플 뺀 건가? 전령 친다 이거. 아, 지금 타이밍 안 싸워줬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. 전령 안 가는데 여기 있어. 이거 모렐로 먼저 가야 되나 템을? 이렇게 되면? 빨리 여기 있다. bottom에 다 올라왔다 이거. 아, 게임 되게 조용조용하네. 킬 안 나오고. 야야야야야야야. 근데 싸우면 이기나? 뭐야 깜짝아.
케넨 복귀텔? 집 한번 갔다 옵시다. 돈이 조금 쌓였으니까. 내가 모렐로 먼저 사야겠다 그냥. 한테 킬 먹었네. 여기서 한 명 노려볼까?
파괴되었습니다.
잘 도망가네. 이거 용 뜬다 이제. 아, 예. 저거 떴네 요우무. 와줘야 된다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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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갱플테. 야, 이거 빼야 돼. 걸어 그냥. 나이스. 한타는 우리가 더 좋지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아, 애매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되게 애매한데. 야, 이거 나 봐줘, 나 봐줘. 아이고.
적을 적을
어, 한타는 이겼네. 나이스. 대승인데, 이 정도면? 용 살아있다. 야, 딱 보아하니, 아, 얘 뭐야. 아이씨. 아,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적을 당했습니다.
이씨. 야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가자, 가자, 가자. 물렸다, 물렸다, 물렸다. 아, 궁 잘 깔렸어. 미포 궁 빼주고. 야, 근데 이거 우리가 치기 약간 애매하지 않나? 물어라! 나이스! 이거까지. 아, 바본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나이스.
처치했습니다.
빼라 빼라. 용 이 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빼자 빼자 빼자. 아, 게임 분위기 좋은데 여기서 이제 또 우리 채팅만 안 치면 된다 이거. 제발 좀. 채팅 안 하고, 채팅 안 치고 게임하니까 얼마나 클리네 게임. 어? 이건 좀 무리하는 것 같은데? 쟤네? 아, 잘 막네. 까비. 늑대 먹으러 갈래 했었는데 다행이다. 야, 여기, 여기 물었는데? 빼라 빼라 빼라. 그만해 그만해. 어? 아, 못 잡. 야, 야, 얘. 나이스. 잘 먹어줬는데. 아, 이거 던진 것 같은데 우리 팀? 이겼어? 와, 이렇게 싸워도 이겨? <laughs> 천천히 천천히. 빼면서 빼면서. 이거 용 뜬다. 용 먹어야 돼 우리.
학살 중
와, 나이스 나이스. 용 가자 용 가자 용 가자. 아, 그리고 럼블에 카운터가 있어. 이거 사 대 지용. 사 대 지용이 쉴드라서 럼블 딜이 안 들어가. 우린 사무룡이네. 오, 야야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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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봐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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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. 깜짝아. 가라. 내 궁딜에 죽어라. 나이스. 바로 가자. 사일러스는 아닌 것 같고 이렐리아도 어느 정도 맞는 말이긴 한 것 같아요. 우리 바론 빠른가 근데? 빠르긴 빠르네. 나이스. 미드럼블 카운터는 뭐 잘하는 이렐리아 아니면 조이, 잘하는 아리, 또 갈리오? 아 맞아, 스웨인 애니비아. 템 순서는 보통 리안드리 모렐로 존냐 라일라이나 공허의 지팡이는 상황에 따라서 가고요. 적팀에 피흡이 빡센 애가 있으면은 이제 리안드리랑 모렐로 순서를 바꿔주시면 됩니다. 일단 라일라이랑 아 그 라일라이 리안드리랑 모렐로는 거의 고정으로 가고, 그 이후에 상황에 맞게 뭐 존냐나 자, 잘 컸을 때는 데캡, 공허의 지팡이 막 이런 식으로 올리고, 그냥 무난무난하면 라일라이 올려도 되고. 아 근데 이거 진짜 탐켄치가 너무 잘한다. 가는 중. 걸자 걸자. 제드는 되게 쉬운 상대인데 룬에다 그냥 뼈방패만 들면은 제드 꼼짝 못합니다. 거기다 추적자의 팔목보호대 가고, 그 캐넨 뒷각 보고 우리 여기 앞에서 밀자. 네, 주문작렬 잘 안 들고 있습니다 요즘에. top으로 할 때는 주문작렬 들긴 드는데 미드로 할 때는 무리를 걷는 자 들고 있어요.
와, 이거 세켄티 진짜 좋다. 근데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대회에서만 보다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우리 사용 봐도 되고 그냥 밀 건가? 그냥 밀어도 되겠다 이건. 아무것도 못하죠 적팀. <laughs> 야, 먹어라 이거 먹어라 이거 먹어라. 야 먹어라. 문다 문다. 한타 시작. 사일러스 녹았고. 와, 탐켄치 진짜 끈질기다. 같은 팀이지만 극혐이다. 원래 굶주린 사냥꾼 들었으면 지금 풀피 냈을 텐데 이런 게 조금 아쉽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탐켄치 진짜 잘한다. 아, 주문장렬 들어도 돼요. 저는 취향이 로밍 다니는 거 좋아해가지고 무리를 걷는 자 들고 있습니다.